그룹 동방신기가 거부할 수 없는 마력의 주문을 외웠습니다.
뭐죠?
수리수리 마수리.
어떤 주문인가요?
something에 이어 신곡 수리수리로 돌아온 동방신기.
Y-STAR 시청자여러분, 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동방신기입니다.
동방신기의 후속곡 수리수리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이 공개됐습니다. 카지노를 연상케 하는 세트에서 여성 댄서들과 아찔한 커플 댄스를 추는 두 남자.
이번에는 저희가 한 번도 저희 무대에 위해서 이렇게 오로지 여자 댄서분들과 같이 이렇게 호흡을 맞춰본 적이 사실은 없었잖아요.
그렇죠. 네. 좀 더 섹시한, 좀 어른스럽고 adult스러운 동방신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뮤직비디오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그래도 잘 지금 담아내고 있으니까 마지막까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후속곡 수리수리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데뷔 후 처음으로 여성 댄서들과 호흡을 맞추는가 하면 뮤직비디오 촬영 역시 원테이크 기법을 사용해 보는 재미를 더했는데요. 평소보다 2.5배는 더 힘들다는 이번 안무에 촬영 후 꼼꼼한 모니터도 잊지 않는 동방신기입니다.
이번엔 약간 4D 안무라고.
4D.
4D. 왜냐, 이렇게 찾아가는 서비스. 예, 그러니까 360도를 다 이렇게 돌면서 안무를 표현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좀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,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조금 더 좀 신선한 느낌이 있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계속되는 촬영에도 지칠 줄 모르는 두 남자. 동방신기의 치명적인 마법의 주문, 수리수리도 많은 사랑받길 기대하겠습니다.